브라보키즈 친구들 반가워. 안녕. 나는 안녕이에요. 오늘 만나볼 카봇은 스쿨버스 카봇과 경찰차 카봇이에요. 오늘도 멋진 카봇의 활약 바로 만나볼까요? 다 같이 헬로 카봇!
이 엄만 너희를 세계 최고의 악당으로 키우려고 그 비싼 악당 학원도 보내주고 유학도 보내주고 사달라는 거 해달라는 거 다 해줬는데 이게 뭐지? 엄마가 너희한테 뭐라고 가르쳤어?
사람들의 눈물은 우리에게 기쁨.
사람들의 불행은 우리에게 행복.
자나깨나 괴롭히자. 밤낮으로 괴롭히자.
그래서 사람들을 괴롭혔어?
그건 그 이상한 깡통 로봇들 때문에.
엄마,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세요.
됐고! 이번엔 내가 직접 한다.
엄마가요? 어떡해요?
바로 이 한강 다리를 훔치는 거야.
네? 한강에 도착한 스키드와 패트론. 그런데 갑자기 안개가 몰려오기 시작해요.
에? 이게 웬 안개지?
그러게요.
어?
정지, 정지! 이리로 오면 안 됩니다! 정지!
당장 서요! 위험하다고요!
이상한 트럭이 나타났다! 경찰차 부수고 난간 부수고 다리 쪽으로 가고 있는데!
진짜로 다리를 훔쳐가는 거 아니야?
걱정 마라. 스키드 출동! 스키드 Transformation! 다리를 훔쳐가려 하다니 그것은 아니 된다.
갑자기 납치된 스키드.
나 끌려가고 있는데 움직일 수가 없다.
과연 스키드의 운명은?
스키드, 우리 왔는데 지금 어디야?
나 컨테이너 트럭에 갇혀있다.
컨테이너 트럭에?
<laughs> 우리의 진짜 목적은 한강다리가 아니라 바로 깡통 로봇이었지. 지난번 그 형사가 위험에 빠지면 로봇들이 나오더군. 그래서 난 이 깡통 로봇을 잡기 위해 그 형사를 미끼로 놓은 거고, 저 로봇은 그 미끼를 물었을 뿐. 내 자식들의 앞길을 막는 건 모조리 없애주겠어. <laughs>
에? 엄마, 한강 다리는요?
다리 대신 다른 선물을 가져왔지. 바로 너희들을 괴롭히던 깡통 로봇이다.
어머, 로봇을 잡아오셨다고요? 역시 우리 엄마라니까. 제가 분해해서 그 로봇들의 약점을 알아낼게요.
로봇 꺼내! 어디로 간 거야? 아니야, 정말 있었어!
나를 찾고 있다면. 우후! 내가 어떻게 사라졌는지 궁금하지? 가르쳐주고 싶은데.
그런데 말입니다. 그건 비밀입니다.
스키드가 사라진 비밀을 알아볼까요?
패트론, 스키드 구할 방법 있어?
아, 글쎄.
나한테 방법이 있다. 시계를 반대로 돌려서 날 돌려보내줘. 그 다음에 다시 부르면 돼.
아하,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그럼 시작한다. <laughs> 그렇게 사라졌다 다시 불러낸 거지. <laughs>
이 매력 넘치는 나를 첫 등장부터 망신을 줬다 이거지. 스키드 솔라빔! 한 번 당하지 두 번은 아니 당한다. 스키드 팬텀 러쉬! 어때? 너무 빨라서 날 못 찾겠지? 하하하하! 솔라빔!
이번엔 내 차례군. 미스터리 스틱!
잠깐, 우리 공격 안 하고 이렇게 보내주는 거야?
그러게요.
에?
쟤들은 착한 로봇인가 봐요. <laughs> 안녕 안녕. 우리 보내줘서 고마워.
그런데 말입니다. 그냥은 안 보내지요. 레이저 건!
엄마 나오는 바람에 우리만 고생하잖아.
맞아.
내가 로봇들을 너무 얕봤군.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다시 만나자.
패트론, 비눗방울 공격 진짜 멋있었어. 스키드 팬텀 러쉬도 최고!
아니, 아직 멀었어. 내 진짜 매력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으아, 엄마다! 스키드, 패트론, 나 좀 집으로 빨리 데려다줘.
그건 걱정 마라. 헛!
우와! 우와, 엄청 빠르다! 스키드 최고!
어린이의 안전을 책임지는 스쿨버스 패트론! 패트론은 팔에 달려있는 미스터리 스틱을 이용해서 적들의 비눗방울 안에 가두고 빔 머신건으로 비눗방울을 터뜨려서 상대를 공격했어요. 그리고 자신감 넘치는 경찰차 카봇 스키드! 스키드는 고속 이동 기술인 팬텀 러쉬를 이용해서 상대의 공격을 피하고 눈에서는 솔라빔을 발사해서 상대를 공격했어요. 스키드, 패트론 최고! 오늘도 안녕이와 함께 카봇 패트론과 스키드를 만나보았는데요. 다음에 만날 카봇은 이 두 카봇의 합체 버전이에요. 친구들, 이 두 카봇이 합체하면 엄청나게 세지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 카봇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친구들 안녕! 안녕이 안녕!